이 걸음을 가지고 사당역에서 여기 얼마나 온 거예요? 한 시간?
사당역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렸겠네요. 조심 조심.
한 시간?
힘들어가지고 혼이 다 나가버렸네. 힘들어서. 아유. 완전히 지금 넋이 나가버렸어. 그렇게 잘 못 걸었던 이유가 허리가 아파서 그랬던 거예요? 아픈 것이 어디가 아픈 거지?
허리.
허리 어느 쪽? 어디?
허리 중심
예?
이쪽.
그 정중앙 쪽이 아픈 거예요? 어느, 자, 정중앙 쪽이 아픈 거야? 왼쪽이 아픈 거야? 오른쪽이 아픈 거야?
왼쪽이.
왼쪽이. 알았어요. 발이 이게 왜 이런데요, 이렇게?
발톱이 영양분이 하나도 못 빨아먹어.
발이 왜 들어? 발톱. 두부 발톱?
언제부터 이랬어요?
그런데 발이
한참 됐어요.
한참. 그러니까 뭐, 예.
근데 피부과 가도, 부천에 피부과 가도 문을 닫았네.
음,
몇 번을 갔는데.
일단은 이, 이런 발로 어떻게 걸어 다녀. 아유. 어이구, 신나게 잘 걷네. 어휴, 사람 됐네. 어팅! 어. <laughs> 어이. 어이, 사람 됐네. 화이팅! 이거 좋아지는 거 아주 쉬우니까 그 악, 악,
기억을 꼭, 꼭 기억을 하고 나가는 거를
기억이 잘 안 나요. 자, 절, 절 좀 보자. 이제 눈에 힘이 조금씩 들어오고 시작하고 지금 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지금 다시 기억력이 지금 돌아오고 있거든. 어? 아까는 완전히 혼이 나가 있었어. 완전히 혼이 나가 있었어. 어휴. 내가 아까 차를 얼마나 돌아다녔는지 모르죠? 내가 막 차를 돌아다녔거든. 자, 다시 한번 또 걸어봐요. 그렇지. 어이구. 사람 됐네.
나 뛰기도 일 등 했는데.
그니까 젊었을 때 그랬었는데 이제 사람이 됐어.
화이팅!
화이팅! 자, 앉아봐요.
학교 다닐 때 릴레이 선수였어요.
아, 릴레이. 어,
양곡중학교 나왔는데 릴레이 선수였어.
음, 얼굴도 이쁘지. 어, 성격도 좋지.
그게 아니라 이분이 저를 계속 찾았는데 중간에 내 전화번호 아는 사람이 안 가르쳐줘 버린 거야.
발을 그렇게 습진을 만들어갖고 안 가르쳐줬어.
예? 지금 봐봐. 아까는 그것도 기억도 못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기억을 또 해내잖아.
그건 그거고 먼저 바이오 할 때 내가 만났잖아.
아니 우리 송정자가 이어와서 치료받고자 병원에 갔다는데 말할 것도
그러면
아, 내비둬요. 그렇게 살다 죽게.
아이고 나
강의도 들어보고 해야지.
알겠습니다.
고만이 하다네.
자.
하시루 하시루.
<laughs>
아이고 기운 나시네.
좀 살아났어요?
아이고 펄펄 나시네.
아이고. 이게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어싱을 신으면 완전히 사람이 바뀌지거든.
어식 나오기만 기다려요.
예, 이제 거의 지금 나올 때 됐으니까 자, 다시 한번 또 걸어와봐. 다시 한번. 이게 단순하게 지금 허리 다리에 힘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정신이 많이 돌아왔거든. 자, 이렇게 한번 돌아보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예. 예.
근데 엉덩이가 나와요.
엉덩이가 원래 안 나왔었는데, 아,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엉덩이가 나온다고? 아, 엉덩이를 집어넣게 해달라고? 알았어요.
엉덩이가 나와.
예.